전산회계운용사 실기 프로그램을 설치하는 도중에 이런 오류가 발생하셨나요? 이 오류는 PC에 .NET Framework 프로그램이 없거나 손상된 경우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윈도우 10과 8 이상 버전은 .NET Framework 3.5 버전이 필요하고 윈도우 7과 XP 버전은 .NET Framework 4.0 버전이 필요합니다. 해당 영상은 윈도우 운영체제 10 그리고 인터넷이 연결된 환경에서 시연하였습니다. 시작 버튼 옆 검색창에 윈도우 기능 켜기 끄기 메뉴를 검색하여 클릭합니다. 윈도우 기능 켜기 끄기 메뉴에서 .NET Framework 3.5 체크박스에 모두 체크하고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해당 기능을 적용하기 위한 필요한 파일을 자동 검색하고 윈도우 업데이트에서 파일을 다운로드하도록 허용 버튼을 클릭합니다. 필요한 파일을 다운로드하고 변경 내용을 적용합니다. 해당 화면은 8배속으로 빠르게 보여드립니다. 실제로는 더 오래 걸릴 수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변경사항 적용 완료 후 전산회계운용사 S 플러스 실기 프로그램 설치를 정상적으로 진행합니다. 여기까지 전산회계운용사 실기 프로그램 설치 오류를 조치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세요.